최승애 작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백설공주와 숲속에 잠자는 공주를 접목하여 왕자님을 행복하게 사는 일생까지 만화를 그렸다고 하는데, 그때 친구들이 쉬는 시간이면 공주님 그려달라고 줄을 섰다고 합니다. 그때 붙여진 이름이 신의 손이었죠. 최승애 작가의 거제도는 자신의 그리움과 풀점의 원천이며 메카라고 합니다. 이번에 금이 환영하여 최승애 작가가 거제문화예술회관에서 선보이는 몽유도원도 이십일 시리즈에는 고향을 향하는 작가의 그리움이 절절히 녹아배어 은은한 향기로 자욱합니다. 최승애 작가는 회상하기를 여름날 거울 같은 투명한 바닷가 거친 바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사방으로 번지는 물보라 별빛과 달빛이 내려앉아 금물결, 은물결이 눈이 부시던 밤바다에서 수영하며 별을 잡으러 헤엄치던 아스라한 수많은 기억들이 새롭다고 합니다. 유난히 감성이 예민한 최승애 작가는 거제를 중심으로 한 마음에 새겨놓은 거제를 몽유도원도에 심취하여 접목하는 현대식 몽유도원도를 꿈꾸고 있습니다. 청록산수라는 것은 미술사학적으로 고려 때부터 내려온 대한민국의 청록산수는 미술사의 근간을 이루는 한국미술사의 맥을 이루었는데, 조선 중기의 추사 선생님과 그 당시 분위기가 수묵 문인화를 중시하여 조선 중기에 서서히 가라앉는 청록산수가 운보 김비창 선생님이 시도하시다가 기독교 미술로 전향하시는 바람에 사그러진 우리 채색화가 너무도 아쉬워서 최승애 작가는 풀점과 그 당시에 청록산수를 연구하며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거제의 거대한 꿈과 희망을 화폭에 담으면서 안견 몽유도원도의 현대식 몽유도원도 이십일을 조명하면서 마음 한구석에 벌써 수백 호의 몽유도원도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번 몽유도원도 이십일 전시는 현대적인 재해석으로 최승애 작가가 향하는 앞으로의 조형 언어로서 크게 매력을 가지고 화단에 주목받는 전시로 이어질 것이 확실합니다.
반갑습니다. 거제문화예술회관 관장 장은익입니다. 오늘 우리 회관에서 초대 전시회를 가지시는 의태 최승애 선생님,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도 함께해 주신 우리 변광용 우리 시장님 비롯한 내빈님과 또 먼 곳에서 함께하신 남궁원 작가님을 비롯한 미술계 인사님, 그리고 미술 애호가님께 진심으로 축하와 또 환영의 인사와 감사를 올립니다.
얼마 전에 우리 그 최승애 선생님을 사무실에서 잠깐 어, 뵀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뵙고 난 이후에 이렇게 인터넷으로 우리 최승애 작가님 어떤 분이신지를 검색을 좀 해봤었는데 우리 한국 미술계에서는 대단한 분이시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고 우리 시민들 다수가 아마 좀 많이 모르고 있지 않는 사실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 이런 대단하신 분의 어, 이 전시회가 아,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좀 더 시민들한테 광범위하게 접할 기회를 좀 차단시킨 것 아닌가라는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습니다.
전시되고 있는 최승애 작가의 작품은 좀 다양한 그 경험과 그런 도전을 하는 그런 작가로 보입니다. 물론 서울에서 전시할 때도 봤고 얼마 전에 지난해인가요? 청주 비엔날에서 큰 저 뒤에 보이는 작품이 바로 청주 비엔날에서 출품됐던 작품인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최승애 작가는 한국 화가, 요즘은 한국화 서양화를 꼭 구분하지는 잘 않습니다. 그러나 특히 우리 최승애 작가가 그렇게 한국화 서양화를 구분하지 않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예, 그 동양화 기법으로 그렇게 그림을 그렸고 재료나 이런 석채나 이런 동양 물감을 가지고 그리기도 하고 또 이쪽에는 캔버스에다가 저도 오늘 처음, 처음 봤는데 캔버스, 우리가 유화하는 서양화하는 사람들이라는 캔버스에다가 또 같은 자기의 조형 언어를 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우리 최승애 작가는 청주 비엔날레도 출품했었지만 금년 말에 서울의 코엑스 같은 큰 대전시관에 한 백여 명 초대하는데 우리 나는 한 대한민국의 작가다, 화가다에 선정이 돼서 제가 선정한 게 아니라 평론가들이 선정한 작가 중에 한 사람으로 뽑혀서 아마 상당한 영향력을, 역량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되는 작가 중에 하나입니다.
전에 시장님도 이렇게 와주시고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고 오셨는데 뭐 굳이 제가 이렇게 서서 말씀드릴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 그 최승애 선배님께서 저희 이제 초중고 저보다 십 년 선배 되시는 분이고 실제로 이제 나고 자란 곳이 저희 본가와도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아주 어릴 때부터 그렇게 이제 존경했던 분인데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갖게 되어서 정말 시민의 한 사람으로 이렇게 축하하러 이렇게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시장님을 비롯하여 또 많은 귀하신 내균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따라 제 그림이 고향을 모처럼 찾아와서 그런지 아주 생기가 있고 밝고 너무 행복하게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우울하고 마음이 불안한 요즘 우리 많은 거제 시민들께서 제 작품을 보시고 위로를 받으시고 힘을 얻으시고 꿈을 가지시고 그래서 기분 전환도 되시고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Na jurnata 'e sole, n'aria serena dopo na tempesta. Pe' l'aria fresca pare già na pesca, che bella cosa na jurnata 'e sole. Muove tu sole, più bello in me, o sole mio, a stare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fronte a te, sta fronte a te.
오 맑은 승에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나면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올 때 하늘에 밝은 해는 비친다. 만화중에서
Stara
아.
네, 그 어떤 상징적으로 이제 그렇게 아침 여맹으로 그렇게 주로 이게 거제도의 산하입니다. 제가 자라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자연 속에 우리가 파묻혀 사는 그런 작품을 상상 속에서 속으로.
이거는 흔드는 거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소나무에다가 접목을 시켜가지고 <laughs> 시작합니다.
우리 최승애 선생님 여기 거제가 고향이라면요?
네, 네, 거제도 촌놈입니다.
초중고등학교 다 여기서 나오셨어요? 하하하.
<laughs> 네,
놈. 예. 오다가 쭉 보니까 학교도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아니 거제에서는 뭐 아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시는 분 같아요.
네.
<laughs> 예.
<laughs> 아닙니다. 학교 다닐 때는 그냥 참 좋았죠. 그냥 여기가 천혜의 그 자연 경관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아주 자연 속에 푹 파묻혀서 살았습니다.
예. 잘, 예. 옛날엔 그 다리가 있어, 저 뭐 배로 다녔나요?
네, 네.
터널로 왔거든요. 어, 네, 네.
아, 그 가게 그 해저터널로 오셨, 네, 네, 네,
오늘은 해저 터널로 왔습니다. 예, 돌아가는. 이 고향에서 이렇게 초대전을 하는 의미가 아주 남다를 텐데 어떻습니까?
네, 네, 정말 남다릅니다.
그 제 그림들이 아주 생기가 있고 행복해 보입니다.
예.
제 눈에.
음. 예.
그래서 이 고향 분들이 이 작품을 보시고 요즘 코로나로 우울하신데 위로와 또 평온을 느끼셨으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이제 잠시 손님들이 이게 많이 오셔서 예, 관람하실 텐데, 예, 이 고향에서 전시한다는 게 상당히 그 뭐 아주 의미가 뜻깊은데, 에, 뭐 친구들도 많을 테고 여기에 또 시장님이나 뭐 의원님들이나 뭐 지인들, 예총이나 미협 회원들 이렇게 다수 참석하실 텐데, 아, 이렇게 와서 보니까, 어, 서울에서 한 뭐 네 시간 반 이렇게 차까지 다 오니까 멀지만 이 거제도의 아름다운 것이 이, 이 뭐야, 우리 최승애 작가가 이 화폭에 담은 하나의 작은 실마리가 혹시 됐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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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몽유도원 같, 거제도 자체가 몽유도원도 같아요.
네.
<laughs> 이 어떻게 몽유도원도를 그리게 된 어떤 그 몽유도원도 이십일이라고, 어, 하게 된, 에, 어떤 계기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 몽유도원도가 제가 안견 선생님 작품을 너무 좋아하고 또 세계에서도 걸작이라고 익히 알려져 있고, 그런데 그 작품이 그 일본의 바다 건너 델리 대학에 있고 일본 문화재로 돼 있고, 그게 또 너무 가슴 아픈 것도 있고, 또 내면적으로는 제가 또 그 작품 세계에 너무 많이 빠져들었어요.
네. 음. 그렇죠. 예, 예, 예. 네. 음.
그래서 육백 년이 지난 지금 어, 이십일 세기 우리 안견 선생님의 그 몽유도원도를 다시 한번 재현하면서 또 이렇게 앞서가는 우리 한국화, 정말 세계로 앞서가는 한국화 그 몽유도원도를 한번 제 나름대로 제가 창안한 풀점 기법으로, 풀점 기법.
음. 음. 무슨 기법이요? 풀점 기법. 음.
네. 그래서 장준석 평론가 선생님께서는 풀선묘라고 이름을 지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쉽게 풀점, 풀점으로 그냥 하늘로 떠다니고 바다로 떠다니고 또 방향도 있고 또 이렇게 미소도 있고 표정이 다 달라요.
음. 음. 음.
그리고 빛을 보고 나아가는 매우 과학적이고 어, 그리고 상당히 좀 이렇게 몽환적이죠.
음.
그래서 점묘화가 세계의 옛날 그, 저 신인상파 시대에 쇠라 우리 저, 예, 선생님보다 이건 좀 더 과학적이지 않을까.
슈에라.
우리 한국의 풀점 점묘화.
음.
아, 저 나름대로 그렇게.
그러니까 한국화를 이렇게 서양화하고 접목해서 나름대로의 기법을 개발했다고 봐도 될까요?
네. 네, 그럼요. 제가 아주 정말 수많은 밤을 새어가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참 정말 이 풍부한 자연 배경 그리고 이 그 햇빛을 받아서 정말 이렇게 빛이 나는 가시광선상의 아름다운 색조, 그걸 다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laughs> 오늘 거제도 이렇게 와보니까 그런 아름다운 풍광이 아, 이십일 세기에 그 우리 최승애 작가가 아, 몽유도원도를, 예, 앞으로 보는 세상의 몽유도원도를 그리게 된 하나의 원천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면서 이 거제도의 아름다움을 여기 최 작가의 그 몽유도원을 보면서 어, 그런 느낌이 확 됐는데, 예, 오늘 하여간 차분히 보면서 또 다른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아까 그 조금 전에 얘기한 풀점, 어, 묘법, 네, 그걸, 네, 기법을, 네, 조금만 더 보충 설명을 해주시죠.
네, 기법, 테크닉, 네. 네, 표정이 있어요.
음, 음, 음,
각자 달라요. 방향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냥 날아다닙니다.
음.
<laughs> 그리고 또 보면은 이렇게 크게도 그렸다가 작게도 그렸다가 그리다 보면 어떤 아주 사람의 마음을 뭐 물론 제 마음이 제일 크게 움직이겠죠. 그래서 참 저는 이 풀점의 어떤 매력에 푹 빠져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점 있는데 이거 캔버스 같네요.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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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버스입니다.
음.
한국화도 얼마든지 한국화의 어떤 그런, 어, 소, 저기 소재로서 먹에다가 그냥 한국화 물감에 또 석채, 분채, 동양화 물감 뭐 그걸로 캔버스 위에 얼마든지 그릴 수 있다는 거.
음. 음. 한국 하면 꼭 화선지하고, 예, 그런 틀을 많이 깨시는군요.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 이제 계속 할수록 또 이렇게 흥미도 있어지고.
음. 음.
<laughs>
어떤 의미가 있는지.
네. 그건 그냥 제가 또 말을 가끔 또 이렇게 그리고 싶어서 제가 말띠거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주로 먹이 들어가고 이제 그 태양광을 받아서 어, 또 이렇게 뭐 풀점들이 빛나면서 어떤 그런 이 먹에다가 또 이렇게 단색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도 들고 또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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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제 느낌대로 그냥 이렇게 아주 그냥 기분 좋은 그런 자유.
음. 음.
<laughs> 청산의 자유. 이 작품은 제, 제 그냥 상상으로 안평대군께서 이렇게 쫙 지나치면서 정말 그 우리 한국 산하의 정말 그 푸른 초원과 산천들.
음. 음.
예. 그리고 여기는 아주 그냥 그 뭐라고 그럴까, 산세가 그냥 정말 그 험악하면서 그 자연이 아주 이렇게 완전히 그냥 그 뭐 하늘도 없이 저렇게 그냥 아주 끝없는 그냥 그런,
예, 이거 아주 심산유곡 같이 굉장히 아, 네, 음, 맞습니다.
예, 심산유곡, 그렇죠. 와, 네. 뭐 이렇게 나비라든지 그런 정말 그냥 뭐 나비가 막 이렇게 비구상적으로 <laughs> 나르는 요런 거를 삼 단계로 해서 한번 해봤어요.
음.
예, 느낌을.
예, 손님 여기 봐주십시오. 찍겠습니다. 예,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잠시만 찍겠습니다. 즐거우십시오.
거제문화예술회관에서 전시장을 나와서 이제 최승애 작가가 다녔던 그 초등학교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 고향이라서 어 한번 저도 함께 백 주년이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보니까 바람의 언덕이라고 해서 거제의 유명한 그 바람이 잘 부는 곳인데, 거기엔 그 풍차가 있고 또 가는 길에 이렇게 먹돌, 몽골 이런 돌들이 있고 그러네요. 바다가 참 아름답습니다. 화면에 나오네요, 저렇게. 예, 작가와 함께 이렇게 잠시 거제 투어를 하면서 갔습니다. 에, 여기 보니까 마치 예, 제주도의 성산 일출봉과 작은 일출봉 같은 느낌이 좀 받네요. 예, 여기 장승포 초등학교에 막 도착했습니다.
최대 학교 나온대?
네.
몇 년 전에 여기가요?
여기가 그러니까 한
아,
아, 예.
그 오십 한 칠, 팔 년 전이네요.
아, 내, 내년이 백 주년이라면, 아, 학교는 다 리모델링해서 깔끔하네요.
예, 오십칠, 팔 년 전. 네네. 네네.
학교 다닐 때 그 만화 그리고 그럴 때가 몇 학년쯤 됐어요?
예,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만화를 그렸어요.
아, 아, 그때 무슨 만화예요?
<laughs> 그때 이제 뭐 제가 이제 만화를 지었는데 이제 그 아주 아름다운 공주가 샤르빈 왕자라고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
아, 어허,
샤르빈 왕자하고 그냥 그렇게 저 숲속에 잠, 잠자는 공주, 그거를 접목을 시켰단 말입니다.
어,
어릴 때.
어, 어허,
그래서 샤르빈 왕자가 숲속에 잠자는 공주를 깨워가지고 이제 그래갖고 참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게 이제 가정을 꾸려가지고 그, <laughs> 그 공주가 이제 아기를 낳았는데 쌍둥이, 쌍둥이를 낳았어요.
예, 어허,
이제 주로 이제 막 그런 식으로 만화를 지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게 재밌고 그랬는지 친구들이 그냥 막 <laughs> 굉장히 좋아했어요.
예,
<laughs> 이 그때 초등학교 다닐 때는 아명이 의태였어요. 의태.
어,
그래서 이태백이다 이래가지고 아침에 학교만 오면 그 남자친구들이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합창을 해요.
음, 음,
달아달아 밝은 달아 <laughs> 이태백이 놀던 달아 막 합창을 하면 정말 그게 그렇게 괴롭더라고요. 그랬는데 참 그때 당시는 괴로웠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이태라는 이름도 아명도 참 좋았고요.
음.
<laughs> 참 그때는 괴로웠는데 친구들이 놀리던 게 정말 지금 생각하니까 참 그립습니다.
그, 뭐야, 그, 부산역에서 우리 거제까지 저렇게 픽업해 주신 그 옥사장이라는 분, 예, 그분하고 뭐 추억, 뭐 옆에 컨닝한 얘기도 막, 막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옥일석 사장님이 제 짝꿍이었어요.
몇 학년 때 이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제 짝꿍이었는데 이제 그 국어 시험을 치는데 이제 본디말 이제 준말 본디말 이렇게 이제 그 시험을 쳤는데 이렇게
이 학년 때. 음, 음,
이러하게, 예, 준말은 그 다음에 저렇게 저러하게 그거를 이제 제 거를 슬쩍 보, 보고 그렇게 이제 컨닝을 해서 맞았답니다.
음.
<laughs> 그래서 그 옛날 생각하면 참 재밌었죠. <laughs>
자, 하나, 둘, 셋.